제4 경륜편 1. 객이 묻기를 귀교의 교명을 원불교라 하였으니 원의 뜻을 알고자 합니다. 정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원은 형이상으로서 말하면 언어와 명상이 끊어진 자리라 무엇으로서 이를 형용할 수 없으나 형이하로서 말하면 우주 만유가 다 이 원으로서 표현되어 있으니 이는 곧 만법의 근원인 동시에 또한 만법의 실제인지라. 그러므로 이 천지 안에 있는 모든 교법이 비록 천만 가지로 말은 달리하나 그 실에 있어서는 원 외에는 다시 한 법도 없는 것입니다. 말하기를 원의 뜻이 그와 같이 원융하다면 당돌한 말씀 같사오나 원도라 또는 원교라고 이름하시는 것이 모든 교법을 포용하는데 더 원만하지 않을까요? 불교가 비록 노대 종교일지라도 아직도 세상 인식이 일부의 교의로 짐작하느니 적지 않은 듯 하오니 거기에 대하여 한 번 더 생각해 보심이 어떠하실까요? 말씀하시기를 불은 곧 깨닫는다는 말씀이요 또는 마음이라는 뜻이니 원의 진리가 아무리 원만하여 만법을 다 포함하였다 할지라도 깨닫는 마음이 없으면 이는 다만 빈 이치에 불과한 것이라. 그러므로 원불 두 글자는 원래 둘이 아닌 진리로서 서로 떠나지 못할 관계가 있으며 또는 과거의 불교로 말할지라도 근본 교의가 일부에 치우치는 것은 아니건만은 그 제도 여하에 따라 세상 사람들이 자연 일부의 교의로 오인한 것이니 그 제도를 새로이 하면 불법의 정체가 진리 그대로 원만하게 세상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2. 객이 묻기를 귀교의 발전 계획에 대하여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말씀하시기를 옛 성인의 말씀과 같이 물건의 본말이 있고 일의 종시가 있으니 그 선후를 알아 준비하면 발전은 자연히 될 줄로 믿습니다.
말하기를 선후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말씀하시기를 첫째는 교재를 정밀히 준비하는 것이요, 둘째는 인재를 많이 양성하는 것이요, 셋째는 이 모든 사업을 운용할 경제의 힘을 얻는 것인 바 현아 시국관계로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아니하여 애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말하기를 어떤 교회는 선전에 열중하여 심지어 가두 선전까지 하고 있는데 귀교에서는 그러한 일은 하지 않습니까? 말씀하시기를 선전도 적당한 방법으로는 하겠지만은 가두 선전까지 해본 적은 없습니다. 말하기를 기위 선전을 하시기로 하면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말씀하시기를 비컨대 장사하는 사람이 상점에 좋은 상품을 준비하여 놓고 오는 손님에게 적당히 매매하여 대중에게 이익만 준다면 그 상점이 자연 발전되는 것 같이 종교의 교화도 모든 교재를 완전히 준비해 놓고 누구에게든지 해를 주지 아니하고 이익만 준다면 자연히 발전이 될 것이니 과거로부터 현재까지는 형식의 선전이 발전의 중심이 되어 왔지만은 장차 세상에는 실지의 활동이 발전의 중심이 될 줄로 믿고 있습니다. 3. 원기 31년 금강단 창립총회 훈시하시기를 그대들의 단을 금강단이라 이름한 것은 그 뜻이 깊나니 그대들은 항상 금강 두 글자를 잊지 아니하여 금강의 실적을 잘 드러내기 바라노라. 그대들은 안으로 각자에게 갖춰 있는 금강 자성을 찾을 것이요, 자성을 찾은 후에는 금을 단련하는 이가 금 가운데 갈마 있는 잡철 사석의 유를 제거하고 정금을 만드는 것 같이 잡념을 제거하고 또 제거하여 희어이 청정심지를 만들 것이요, 저 금을 단련한 사람이 금을 잘 활용하듯이 마음을 또한 기틀을 따라 선용하여 만행을 구비하는 성자가 되라. 그대들은 또한 밖으로 이 조직이 일정한 신의 아래 금강같이 단결하도록 할 것이요, 단원 가운데 혹 어떠한 계열 범고가 보일 때는 단의 힘으로 서로 경책하고 미리 타일로 온 단원이 다 정금 같은 자태를 갖출 것이요. 단의 힘이 확충됨을 따라 봉공의 힘을 더욱 촉진하여 대종사의 정법을 널리 포양하고 선진들의 유업을 길이 계승하여 금강 같은 광명을 세계에 잘 드러내도록 하라. 4. 원기 31년 5월 유일학림 개학식에 훈시하시기를, 유일학림은 대종사께서 제세 당시에 직접 뜻을 두시고 유일이라는 교명까지 정하셨으나 시국관계로 그 뜻을 다 펴지 못하셨던 바를 해방을 맞아 이제 개학하게 된 것이니, 그대들은 먼저 유일의 참뜻을 알아 유일한 목적과 유일한 행동과 유일한 성과를 얻어라. 유일한 목적이란 곧 재생의세요. 유일한 행동이란 곧 무아봉공이요. 유일한 성과란 곧 이론세계 건설이니, 지금은 비록 좁은 교실에 학인의 수요도 많지 못하나 장차 수없는 도인들이 여기에서 쏟아져 나와 넉넉히 세계를 제도하게 되리라. 5. 원기 33년 4월 원불교 교훈을 제정 반포하시니 총강 제1조에 원불교는 우주의 원리요 제불의 시민인즉 이론의 대도에 근본하여 정신, 정각, 정행을 종지로 한다 하시고, 제2조에 본교는 인생의 요도 사운사요와 공부의 요도 삼학팔조로서 전 세계를 불은화하고 일체 대중을 선법화하여 재생의세하기로 목적한다 하시고, 제3조에 본교는 법신불 이론상을 본존으로 한다. 이론은 사운의 본원이요 법보화 삼위의 대상이며 석가모니불과 소태산 대종사의 정전시민이심을 신봉하여 진리로서 신봉한다 하시니라. 6. 원기 34년 4월 유일학림 제1회 졸업식에 훈시하시기를, 그대들이 3년간 만족한 공부는 하지 못하고 고생만 너무하여 미안하나 그대들은 우리 교단의 사업 경로를 회고하여 보라.
처음 방언으로부터 숫장사, 엿장사를 한다, 농사를 짓고 축산을 한다, 과수원과 약국을 경영한다. 개인적으로는 제사공장, 고무공장을 다닌다 하여 3년 학림은 고사하고 3개월 선 한 번 마음 놓고 난 선진이 그대들 이전에는 없었나니 어느 사업을 막론하고 그 성립의 순서가 대개 이러하며 후진이 선진을 특별히 추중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나니라. 종교의 생명은 신심이요 사업의 동력은 공심이라. 그대들에게 이 두 가지만 갖추어 있다면 학식이 부족하여도 전도가 양양하리니 다른 것의 부족을 느끼지 말고 오직 여기에 부족을 느끼며 다른 것을 갖추려 애쓰지 말고 오직 여기에 애를 쓰라. 이제 그대들은 학림의 학과는 마쳤지만은 정말로 큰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나니 그 큰 공부란 곧 일하면서 공부하고 공부하며 일하는 사상 공부라. 그대들의 이런 일동이 앞으로 학림과 교단의 사업에 중대한 영향을 가져올 것을 한때라도 잊지 말고 신성과 공심에 근원하여 이 사상 공부에 부지런히 잘 힘써서 부처의 공부와 부처의 사업을 원만히 성취하기 바라노라. 7. 원기 34년 5월 원광을 창건하시며 일원지강 편조시방이라는 제자를 내리시고 다시 요원을 내리시기를 무엇이나 진실한 일은 아무리 없으려 하여도 필경은 있어지는 것이요 거짓된 일은 아무리 있으려 하여도 필경은 없어지고 마나니라. 8. 학인이 묻기를 우리의 기관지와 우리가 세운 학교들의 이름을 원광이라 하셨사오니 그 뜻이 무엇이오니까? 답하시기를 일반적으로는 이론 대도를 빛내라는 뜻이나 원광 두 글자에 더 깊은 이치가 들어있나니 원은 곧 이론의 당체로서 만유와 만법의 근본 자리요 광은 곧 그 자리에서 만유와 만법이 나타나는 것이라. 원은 체요 광은 용으로 모든 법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나니 이 뜻을 잊지 말고 잘 궁리하여 생각과 말과 행동을 원광으로서 하라. 우리 회상의 발전은 그 가운데 있으리라.
9. 원기 38년 4월 제1대 총결산 후 말씀하시기를 공부의 동의와 사업의 등급에 공정을 기하고자 애를 썼으나 어찌 그 숨은 공부와 숨은 공로가 다 드러나기를 바랄 수 있으리요. 그런즉 우리는 참다운 사정은 허리도 틀림없는 진리에 맡기고 이번에 나타난 등급으로는 앞날의 적공에 더욱 분발할 대중만 삼는다면 이분들이 참으로 알뜰한 우리 동지요 참으로 등급 높은 공인이니 후일 역모전에서 등 위보다 실적이 넉넉한 선령은 제사 받기가 떳떳하지만은 실적이 혹 등위만 못한 선령은 헛 대접받기가 얼마나 부끄러우리요. 10. 원기 39년 4월 수의단회와 교무연합회에 유시하시기를 수의단원 여러분과 중앙 간부들과 각 기관 및 지방교당 책임자 여러분의 진실과 공심으로 일관한 그간의 노력이 보람이 있어서 교단 각 부면에 현저한 발전을 보게 된 데 대하여 심심한 치하를 드리며 신병으로 거년의 일대 총회에도 원만한 기쁨을 함께하지 못하고 금년 역시 서로 만족히 대하지 못하니 말없는 가운데 상주하는 시모리아 언제나 한 모양으로 뚜렷하지만은 오래 서로 떠나 있던 회포를 다 풀지 못하는 유감은 피차가 일반이라 하시고 당면 문제로서 중앙기관의 통제 및 위신 확립에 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간은 우리 사업이 대외적 확장보다 대내적 충실에 주안을 두었으므로 모든 정사를 거의 다 집안 살림하듯 구두 공론으로 하여 왔었고 모든 직위에 대하여도 특별한 위신을 따로 챙기지 아니하고 그대로 지내온 점이 많았으나 현재와 미래에는 모든 기관이 확장되고 활동하는 사람 수가 많아지며 따라서 대외적으로 면목이 뚜렷이 드러나게 되므로 언제나 중앙기관의 통제에 잘 순응하며 그 위신을 세워주는 일에 협조하자 하시고 그 교적 사업 추진에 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간은 각 기관과 교당 육성에 주로 힘써온 관계로 총부로서 직접 할 거교적인 사업들을 거의 미뤄왔으나 이제부터는 각 기관 교당이 일치하여 거교적 사업에 힘을 모으며 총부의 유지에도 더욱 관심을 가지자 하시고 이단 지교에 관하여 말씀하시기를 중앙에서는 수의 단위의 위신과 직능을 더욱 강화하여 교단 통치의 핵심체를 삼으며 각 교당에서는 교화단 조직을 강화하여 이로써 공부 사업 촉진에 기관을 삼는다면 사반 공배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리라.